자, 안녕하세요. 론가입니다. 아, 모든 영상에는 자막이 있습니다. 자막이 보이지 않는 영상이 있다면 유튜브 자막을 켜주세요. 아, 다이어트를 가장 단순하게 표현하면 적게 먹거나 굶지 말고 제대로 된 식단을 하면서 열심히 운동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다이어트가 됩니다. 아, 남자의 다이어트는 이것만 가지고도 다이어트를 하는데 딱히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자의 다이어트는 그렇지가 않아요. 자, 여자분들은 적게 먹거나 굶는 게 다이어트에 좋지 않다는 걸 알고 있지만 다이어트를 하면서 적게 먹거나 굶으려고 하고 운동을 하는 게 다이어트에 좋다는 걸 알고 있지만 운동 없이 식단으로만 다이어트를 하려고 합니다. 자, 듣기만 해도 굉장히 이상하죠? 왜 이렇게 이상한 행동을 하느냐 하면 여자의 다이어트에 혼란을 주고 방해하는 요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혼란에 빠져서 이상한 선택을 하는 거야. 자, 첫 번째 월경 주기. 어, 여자는 한 달에 한 번 월경을 하죠. 그리고 이 월경 주기에 따라서 몸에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월경 주기 중에는 체중과 체지방이 늘어나는 주기가 있는데 이 시기에는 열심히 식단과 운동을 해도 다이어트가 되지 않거나 오히려 체중과 체지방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시간이 흘러서 월경 주기가 변하게 되면 다시 빠지는 체중과 체지방이지만 월경 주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에서는 식단과 운동을 열심히 했지만 다이어트가 안 됐거나 살이 쪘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다이어트 방식에 문제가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가장 많이 하는 선택이 먹는 양을 줄이는 겁니다. 자, 기존의 식단을 먹고 체중과 체지방이 늘어났으니까 기존의 식단이 너무 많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먹는 양을 줄이려고 하는 거야. 자, 문제는 체중과 체지방이 늘어난 거는 월경 주기로 인한 몸의 변화인 거지 식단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아, 식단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월경 주기 때문에 오해해서 먹는 양을 줄인 거죠. 자, 그런데 월경은 매달 오기 때문에 다음 달에 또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서 식단이 기형적으로 변하거나 먹는 양이 극단적으로 줄어들게 돼요. 저칼로리 다이어트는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올바르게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도 이런 함정에 빠지면 방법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체지방의 종류. 아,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체지방을 줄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체지방은 크게 내장지방과 피하지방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아, 남자의 경우에는 체지방이 쌓일 때 주로 내장지방으로 쌓이고 여자의 경우에는 체지방이 쌓일 때 주로 피하지방으로 쌓여요. 아, 사람 몸에서 내장이 있는 곳은 배밖에 없죠. 그래서 남자가 살이 찌면 내장지방이 늘어나면서 배만 엄청나게 튀어나옵니다. 반면에 피하지방은 피부 아래에 있는 지방으로 몸 전체에 퍼져 있어요. 아, 그래서 여자가 살이 찌게 되면 몸 전체에 살이 붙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남자의 내장지방은 배 한 곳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살이 찌거나 빠졌을 때 변화가 확실하게 눈에 보입니다. 반면에 여자는 그렇지가 않아요. 자, 이해하기 쉽게 체지방을 숫자로 표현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하면 체지방이 오십인 남자가 사십으로 다이어트를 했을 때 이 오십의 체지방은 배에 집중되어 있고 따라서 변화가 확실하게 보입니다. 오십에서 사십으로 십만큼 감소했으니까요.
자, 반면에 체지방이 오십인 여자는 이 오십의 체지방이 몸 전체에 퍼져 있죠. 어, 예를 들어서 등, 팔, 허리, 아랫배, 허벅지에 십씩 나눠져 있다고 하면 오십의 체지방을 사십으로 줄여도 등, 팔, 허리, 아랫배, 허벅지의 체지방이 이씩 감소해서 팔이 되어 있는 겁니다. 부위별로 이씩 감소했기 때문에 변화가 미미하고 그래서 잘 티가 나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실제로 체지방과 체중이 줄어든다고 하더라도 변화가 잘 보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좌절을 하거나 눈으로 봐서는 변화가 잘 보이지 않으니까 체중과 인바디의 체지방률 같은 숫자에 집착을 하게 돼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피하지방이 많은 몸은 운동을 했을 때 바로 피하지방이 빠져서 가늘어지는 게 아니라 한번 굵어졌다가 가늘어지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 한번 굵어지는 것 때문에 운동을 포기하는 여자분들이 많습니다. 살을 빼서 몸을 가늘게 만드는 게 목적인데 운동을 했더니 몸이 굵어지니까요. 한번 굵어졌다가 가늘어지는 걸 알면 포기하지 않겠지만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는 운동을 계속할 수가 없는 거죠. 왜 이렇게 되는지 물어보고 싶어도 남자가 여자보다 근성장이 빠른데 그런 남자도 잘 굵어지지 않는다. 운동으로 일시적으로 피가 몰려서 굵어졌다고 착각을 하는 거다. 이런 이야기만 있을 뿐 제대로 된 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여자이지만 근육이 잘 생기는 특이 체질인가? 라는 혼란에 빠지게 되고 다이어트에서 운동이 필요하다는 건 알지만 나는 특이 체질이라서 운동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월경주기와 피하지방 이 두 가지 때문에 여자는 다이어트를 하면서 혼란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다이어트를 하고 계속 실패를 하거나 이상한 다이어트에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월경주기와 피하지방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어야 혼란에 빠지지 않고 올바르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월경 주기에 따라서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예전에 월경주기에 대해서 시리즈로 자세히 이야기하는 영상을 만들었었죠. 아, 잠시 뒤에 화면에 영상이 몇 개가 나올 텐데 왼쪽 위에 관련 영상 나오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월경 주기별로 몸이 어떻게 왜 변하는지 궁금하신 분은 클릭하셔서 보시면 돼요.
남자는 체지방이 쌓일 때 내장지방 위주로 쌓이고 여자는 체지방이 쌓일 때 피하지방 위주로 쌓인다고 하셨는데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남자와 여자의 신체적 차이 때문인데 예전에 만들었던 피하지방 시리즈에서 자세히 이야기했었죠. 오른쪽 위에 피하지방 시리즈 나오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왜 여자는 체지방이 쌓일 때 주로 피하지방으로 쌓이는지, 그리고 피하지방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궁금하신 분은 클릭하셔서 보시면 돼요.
체중과 인바디의 체지방률 같은 숫자에 집착하는 게 문제라고 하셨는데 그게 왜 문제예요?
아, 체지방이 줄어서 다이어트가 잘 되더라도 체중은 높아질 수가 있고 인바디는 애초에 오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숫자보다는 내 몸이 실제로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이걸 눈으로 보는 인바디라고 해서 눈바디라고 합니다. 자, 예전에 만들었던 눈바디 시리즈에서 체중계와 인바디를 너무 믿으면 안 되는 이유와 눈바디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했었죠. 왼쪽 아래에 관련 영상 나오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피하지방이 많은 몸은 운동을 했을 때 바로 가늘어지는 게 아니라 한번 굵어졌다가 가늘어진다고 하셨잖아요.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피하 지방과 근육의 관계 때문인데 이것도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이야기했었죠. 오른쪽 아래에 관련 영상 나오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 중에서 궁금한 영상 선택해서 보시면 돼요.